머리 많이 길었죠? 머리가 많이 길었습니다. 밥은 아직 안 먹었어요. 이제 연습하고 와가지고 씻었어요. 씻고 밥이요? 뭐 먹을까요? 고민 중인데 뭐 먹죠? 고민 중입니다. 다운펌이요? 네, 다운펌 했어요. 다운펌을 저는 머리 숱이 너무 많고 머리 너무 세가지고 다운펌을 필수로 해야 됩니다. 덮밥이요? 덮밥 좋지. 여러분, 내가 대단한 걸 가져왔어요. 대단한 걸 아주. 짜잔! 뭘까요? 뭘까요? 뭐게요? 짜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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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가 공수를 해왔습니다. 공수를 해왔어요. 언박싱을 한번 해볼까요? 언박싱을 해볼까요? 일단은 이 뭔가지? 스마트톡이라고 하네요. 스마트톡. 스마트톡 이렇게 돼 있어요. 이렇게. 뭐가 닮은지 모르겠지만, 얘 눈이 없는데? 난 눈이 있어요. 나 이렇게 눈이 큰데? 난 눈이 커요, 여러분. 좌우로 크지만 웃으면 똑같다고요.
따라하는 중. 네. 어쨌든 이렇게. 아쉽게도 이 친구는 보조개가 없네요. 네, 보조개가 없습니다. 아쉽게도 보조개가 없는 걸로. 아무튼 스마트톡은 이렇게 생겼어요. 얘는 좀 작은 것 같은데? 키링? 키링 좀 큰 것 같다? 아무래도. 그죠? 뭐 파우치야 뭐야? 그지? 포카? 포카? 아, 포카예요? 난데? 응? 이런 식으로 찍었네요. 네, 어쨌든 선덕이한테 뽀뽀를 하고 있는 저입니다. 네. 포카를 또 공수를 했고요. 짜잔. 키링 치고는 아무래도 좀 커요. 키링 치고는 좀 큰데 뭐 핸드폰 이런 데 달 용도는 아닌 것 같고, 제가 봤을 때 뭐 백팩이나 아니면 가방에 단 용도인 것 같습니다. 그 포인트 여기 엉덩이, 엉덩이, 엉덩이. 네, 대망의 인형이죠. 큰 박스. 케이스는 뭐 그냥 케이스입니다. 별 다를 거 없고 잘 꾸며주고. 짜잔. 사이즈는 한 이 정도? 이 정도? 사이즈는 한 이 정도입니다. 이 정도? 한 이 정도 되네요. 하늘고리랑 다 비교해봤을 때 한 이 정도 됩니다. 좀 생각보다는 크고 생각보다 귀엽습니다. 이렇게 잘 맞나요? 이렇게 입을 좀 더 이렇게 되나? 네, 어쨌든 뭐 이렇게 네, 선덕이 아무튼 얘는 이게 제가 말씀드렸지만 얼굴에 홍조가 띈 게 일단 제가 좀 홍조가 좀 심한 편이기 때문에 홍조가 있고요. 그리고 입 모양이 뭐야, 비슷하긴 하네. 입 모양이 제가 여기가 살짝 올라와 있거든요. 이거를 표현하신 것 같아요. 그리고 코는 사실 뭐 캐릭터한테 뭐 코를 이렇게 그릴 수는 없으니까 코는 뭐 이렇게 깔끔하게 좀 만화같이. 그리고 제가 이렇게 보면 속쌍꺼풀이 있어요. 이렇게 보여요? 속쌍꺼풀? 제가 또 속상이기 때문에, 무쌍인 것 같은 속상이기 때문에 그거를 또 기가 막히게 표현을 해주셨고, 되게 눈꼬리가 이렇게 좀 올라가 있어요. 되게 매서워 보이는 눈꼬리인데, 이 친구인데 귀엽게. 근데 이 친구 머리카락이 이거밖에 없나요? 어쨌든 머리카락이고 꼬리도 있어요. 이 친구가 꼬리를 잡고 이렇게 흔드셔도 됩니다. 꼬리를 잡고 흔드셔도 되고 귀를 이렇게 잡고 이렇게 흔들어도 되고요. 저랑 좀 닮았죠? 아무래도 보라색입니다. 저랑 잘 어울리는 색은 아니지만 제가 개인적으로 좋아하는 좀 그래도 좀 밝은 색 중에서는 보라색을 좋아하기 때문에, 사실은 검은색이랑 회색, 흰색 이런 거를 좋아하는데 근데 캐릭터를 만들려고 하니까 검은색 우영이가 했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좋아하는 보라색으로 했습니다. 아무래도 저랑은 정반대인 녀석이기 때문에 이렇게 해줘야 되거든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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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최근에 <laughs> 올린 제가 광합성하고 있는 사진이 그 앞에 알고 보면 이렇게 별이가 여기 있어요. 그래서 별이가 광합성을 <laughs> 하고 있길래 제가 가가지고 이렇게 안아가지고 이렇게 같이 광합성 했거든요. 어쨌든 이 친구의 포인트는, 가장 중요한 포인트는 엉덩이! 엉덩이! 보이세요? 엉덩이! Twerking. Twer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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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werk. 이 엉덩이가 포인트입니다. 이 꼬리가 굉장히, 네. Twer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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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werk. 상자에도 포카가 있다고요? 상자에도 포카가 있는데 이런 걸 또 난데? 하긴 내 거니까 내가 들어있겠지. 이거는 이렇게 꼭 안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취향은 뭐세요? 이렇게 둘 중에 내가 들고 다닐 일은 없긴 한데. 위에요? 복화스포요? 그니까요. 뭐 제 얼굴인데요. 뭐 아쉽게 됐지. 소리. 직원분들 죄송합니다. 제가 또 본의 아니게 스포를 또 했네요. 뭐 하려고 한 건 아닌데 본의 아니겠습니다. 제가 눈이 커요. 귀찮아서 안 뜨고 다닐 뿐이지. 아시겠죠? 인형 다 사고 싶다고요? 잠옷? 그러니까 이번에 뭐가 많더라. 나도 가고 싶은데 시간을 내서 한번 가보긴 해야죠. 시간 내서 가보긴 해야지. 온라인 말고 오프라인으로 가야죠. 아무래도 우리가 한 거니까. 예약은 따로 안 하고 그냥 저희 뭐 비는 시간에 가지 않을까요? 저희 일정 하면서 좀 비는 시간에 할 것 같은데. 이 느낌은 막 포근포근하진 않습니다. 좀 그래도 좀 탱글탱글합니다. 좀 단단? 봐요. 좀 단단합니다. 제가 이렇게 해도 잘 안 돼요. 이렇게 해도 잘 안 됩니다. 이렇게 해도 괴롭히지 말라고요? 이게 나한테 뭐 경락해야지. 야, 여기 광대가 있네.
야, 광대가 좀 이렇게 너도 경락을 좀 받아야겠다 보니까 이렇게 경락, 경락. 하지만 돌아오죠. 야, 너는 이런 것까지 주인을 닮니? 광대 축소술! <laughs> 광대 축소술! <laughs> 아, 네, 뭐 어쨌든 예, 아, 얼굴도 빨개져요. 그러네. 어쨌든 그렇습니다. 뭐 이제 곧 여러분들도 만나뵐 수 있을 것 같은데, 얼른 이 친구와 만나서 좋은 시간을 또 보내봐요. 저를 100% 빼닮진 않았지만 뭐 어느 정도는 닮았다. 포인트가 있다. 입꼬리, 눈꼬리, 뭐 홍조, 그다음에 머리숱 많네요. 네, 머리숱 많고 옹둥이까지. 제가 또 스쿼트를 잘하기 때문에 네, 이렇게 엉덩이 포인트 너무 귀엽죠. 네, 아무래도 예, 산덕이만 포인트. 산동이입니다. 자, 그러면 좋은 시간 많이 보내고 또 저희 이만 가보겠습니다. 자, 인사해. 안녕. <laughs> 안녕히 계세요. 자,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산덕이인데요. 이 주인놈이 제 이름을 촌스럽게 지었어요. 어쨌든 저희 주인은 착하답니다. 앞으로도 잘 부탁드려요. 굉장히 건실한 청년이니깐요. 자, 인사해. 자, <laughs> 안녕히 계세요. 자, 저희는 또 쉬도록 해보겠습니다. 여튼 <laughs> 이렇게 또 인사를 하고, 아, 그거 해야지. 여러분, 저도 배웠는데 I love you 3000입니다. 현타 온다 갑자기.
어쨌든 여러분 좋은 시간 보내시고 더 행복한 시간 보내시고. 아니, 키링도 받았어요, 여러분. 뭐 이렇게 여러 가지 받았는데 뭐 제가 쓸 것 같진 않고요. 쓸 것 같진 않고 그냥 뭐 집에 <laughs> 놔둘 것 같은데 이렇게 있습니다. 갖고 싶지? 으아, 으아. 네, 핸드폰을 붙이기에는 좀 무리가 있죠. 아무래도 이거를 어쨌든 머리요? 무슨 요리지? 오! 네, 완성형이 나온다. 재밌겠구만. <laughs> 제가 또 과몰입하고 있기 때문에 그거랑 또 뭐냐? 어제 넷플릭스에서 그거 보고 있는데 그 살인자 난감. 그거 스포하지 마요. 스포하지 마요. 근데 그거를 발음을 뭐라 얘기해요? 살인자 이응난감? 저는 맨 처음 그렇게 생각했어요. 살인자 난감이잖아요. 근데 거기 나오는 이제 손석구님이 맡으신 배 이제 그 캐릭터가 장난감이잖아요. 그래서 살인 장난감으로 저는 생각을 하기도 했는데, 저는 그거를 예전에 웹툰으로 한번 봤었어서 그래서 살인 장난감 이렇게 생각했었어요. 살인자 이응난감? 해석에 따라 마음대로 불러도 된대요. 살인자 이응난감. 어쨌든 저는 요즘 그거를 보고 있습니다. 제가 개인적으로 정말 좋아하는 배우분들이 나오셔서 보고 있어요. 크라임씬? 지금 한 2화까지 보고 있어요. 스포하지 마세요. 야, 환승연애도 스포 당해가지고 진짜.
어쨌든 그렇게 보고 있고, 휴가는 나름 잘 보냈습니다. 네, 휴가는 나름 잘 보내고 거의 뭐 별이랑 거의 뭐 있었는데 내가 막 할퀴고 막 물고 해가지고 물어라 어쩌겠냐. 얘를 쥐어 박을 순 없으니까 그냥 물어라 하고 그냥 이렇게 팍 물리고. 아이고 아픈데 참 얘를 뭐라 할 수도 없고 그냥 아휴. 그렇죠. 할켜도 그냥 아휴. <coughs> 얘가 막 잘 안겨있다가 갑자기 막 여기를 막 긁고 막 하길래 아이고 여기 물고 아이고 공주님이 왜 화났을까. 아이고 참. 진짜 참 귀엽습니다. 오늘요? 오늘 연습하고 미팅하고 여러 가지 오자마자 아주 바쁩니다. 아주. 또 오랜만에 또 쉼을, 오랜만에 휴가였기 때문에 복귀하자마자 아주 일거리들이 넘쳐납니다. 아주. 인스타 사진 완전 어허. 그쵸? 등짝이 엄마가 다 찍어줬어요. 이렇게 뭔가 내가 이렇게 하고 있을 때 엄마가 그대로 있어봐라. 잠깐 잠깐 잠깐. <laughs> 엄마가 자꾸 막 찍어요 막. 그래서 막 카톡에 보내주고. 아니 저는 그렇게 막 검은색 민소매만 입고 다니지 않아요. 그 외투가 있었는데 영화관이 이게 커튼이 쳐진단 말이에요. 근데 그 의자에 계속 빛을 받으니까 너무 더운 거예요. 그래가지고 잠깐 그 커튼 쳐지기 전까지만 벗고 있었는데 어쨌든 그래서 여러분들이 좋아하는 사진이 나왔습니다. 그러고 국밥 먹고 배고파. 국밥 먹고 싶다.
다들 식사 챙기세요. 식사 챙기시고 저 이제 밥 먹어야죠. 밥 먹고 해야죠. 아니 머리 숱을 쳐도 쳐도 너무 많아. 이게 숱이 우리 집안 이게 내력이 이게 머리 숱도 많고, 응? 그렇습니다. 그럼 다들 안녕. 좋은 하루 보내고 푹 자고 밥 꼭 챙기시고. 그렇죠. I love you 3000 하고 가야죠. I love you 3000입니다. 안녕.